네, 미적분2 5분 증명입니다. 미적분2 복습 강의고요. 미적분2 내용 중에서 설명이나 증명이 필요한 내용을 추렸습니다. 학생들 중에 증명 없이 공식을 단순히 암기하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증명 강의를 따로 만든 것입니다. 오늘은 세 번째 시간이고요. 지수함수의 미분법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기 두 개의 지수함수가 있습니다. 이 두 지수함수를 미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y는 ax 승을 미분하겠습니다. y prime으로 표현되고요. Dy dx입니다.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하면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. limit h가 0으로 갈 때 h분의 ax 플러스 h 마이너스 ax 이렇게 표현되고요. a의 x승으로 묶어주게 되면 a의 h 마이너스 1이 됩니다. a의 x는 h와 상관없는 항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렇게 꺼내주고요. limit h는 0으로 갈 때 h분의 ah-1인데요. 이건 우리가 두 번째 시간에 지수함수의 극한에서 배운 극한값입니다. a의 h-1을 t로 치환해주면 됐었죠. 그래서 ah가 t 플러스 1이고 h는 로그 a의 t 플러스 1이었습니다. 대입하게 되면 a의 x승의 limit h가 0으로 갈 때 로그 a의 t 플러스 1이고요. 분자는 t가 됩니다. 이 t는 t분의 1 이렇게 써줄 수도 있죠. 그래서 이 값이 2로 갑니다. 왜냐하면 h가 0으로 갈 때, 여기서 h가 0으로 갈 때 이 t도 0으로 가게 되죠. t가 0으로 가면 이 값은 자연상수 2에 수렴하게 됩니다. 그래서 a의 x승의 로그 a의 2의 분의 1이고요. 역수를 취해주게 되면 ax 로그 2의 a입니다. 그래서 ax ln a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y는 a의 x승을 미분하면 y prime은 ax의 ln a가 되고요. 이 밑에 있는 y는 e의 x는 이 a 자리에 2를 넣은 거죠. 그래서 y prime은 e의 x의 ln 2인데 ln 2는 1이니까 y prime은 e의 x가 됩니다. 자, 그래서 이 자연상수의 x 승이 붙은 이 y는 e의 x라는 함수는 미분을 해도 자기 자신이 됩니다. 미분을 계속해도 계속 그 미분값이 자기 자신이 나오는 그런 신기한 함수입니다. 오늘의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.